자, 순서 배열 문제 중요합니다. 이 지문은 일단은 보시면 주장을 했잖아. 그치? 보기 문장에서 cut back carbohydrates 하게 되면 consuming fewer calories가 결과적으로 나와야 돼. 주장을 했으면 주장에 대한 뭐가 필요해? 근거가 필요하지요. 맞지? 그래서 그 근거가 나와야 됩니다. 그 근거 어디 나와 있니? C에 나와 있네요. 표시해야지요. For example 거기다가 네모 치세요. 예를 들자면, 자, 이제 예가 나옵니다. 그 예가 뭐라고 나왔냐면 연구의 예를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 조건은 뭐였어? 야, 니네 탄수화물 그만 먹고 대신에 다른 거는 네 꼴린 대로 맘대로 드세요 라고 나왔죠. 그 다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지금 보면 골 때리게 그렇게 먹은 애들이 거의 비슷하게 칼로리 소모했다고 그랬는데, 자, 거기 A번에다 밑줄 쳐야 돼. There are 거기 a couple of things, a couple of things going on here 거기다 밑줄 치세요. A번 맨 위에 a couple of things going on here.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했으니까 앞에 뭐가 나와야 돼? 그 몇 가지 이유에 대한 결과가 있어야 돼. 맞죠? 그래서 아, here에 대한 얘기가 어디 나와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그 얘기가 지금 C에 나와 있는 거고 A 뒤에 이어서 볼게요. 자, couple of things 몇 가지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네. First 첫 번째 게 나왔죠? 뭐야? 이제 그 자세한 얘기를 하고 있네. 내가 이걸 선택하면 뭐 일단은 먹지 말라고 하니까, 탄수화물은 먹지 말라고 하니까 먹는 권한 줄어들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뭐 한대? 탄수화물 먹지 말라고 하니까 protein이나 fat이 늘어난대. 그 얘기를 했죠. 자, 그다음 B번 볼게요. 거기다 네모 쳐야죠. Because these nutrients에다가 네모 치세요. These nutrients에다가 네모 치면 됩니다. 이러한 영양분들은 그랬으니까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이러한 영양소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돼. 자, 바로 앞에 영양분에 대한 얘기 나와 있는 건 A, B, C 중에 뭐밖에 없어? 어, A밖에 없잖아. Protein, fat. 맞죠? 그래서 A 밑에가 B가 들어오는 거고. 됐니? 그러면 A 앞에 올 수 있는 here에 대한 얘기는 어디 있는 거야? C밖에 없는 거고. 됐습니까? 그래서 순서가 C, A, B 이렇게 나오네요. 됐니? 자, 이렇게 하면 정리 끝난 겁니다.